어쨌든 오늘 하루 어, 좋은 잔치 되길 바라고 볼링의 대회를 선언합니다.
즐거운 게임 되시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어, 레인 들어가시면요, 열 체크를 다 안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일일이 레인별로 다니면서 열 체크를 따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시상내역은 남녀 일 등, 이 등, 삼 등 있고요. 일 등, 이 등, 삼 등한테는 각자 개인적으로 트로피가 전달되고, 일 등 시상품은 금 한 돈으로 된 볼링핀을 제작해서 그 트로피에다 붙였습니다. 사고 없도록 잘 즐거운 경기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자, 아자, 화이팅! 유, 화이팅!
아, 카메라 들리는 의식이
계속 이렇게.
원영이 가니 그래야지 점수 차이가 나는 거죠.
게임이다 이제 잘 들어간다고? 저거는 점수 아니었고 제가 대상이었는데.
어우, 좋다. 좋다.
있는 사람이잖아.
팔팔칠팔.
자, 코로나로 인해서 사회적 긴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동문들이 참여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즐거우셨죠? 네! 어느 동호회든지 이런 공연 없어요. 우리 볼링에만 있습니다. 어쨌든 그 오늘 어, 전체적으로 즐거웠는데요. 아, 우리 그 볼링회를 위해서 찬조도 해주시고 협찬도 많이 해주신 우리 그 동문 여러분들께 일단 제가 임원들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름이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왔습니다. 동절기에 가장 적합한 스포츠가 바로 볼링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이월, 일월, 이월 산악회, 골프에 잠자고 있을 때 우리 볼링회가 겨울을 신나게 불태워주기를 부탁을 드리고, 우리 회장님들이 너무 열심히 하시니까 우리는 열심히 참여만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올, 올겨울에도 코로나야 멀리 가라, 우리 에이피피 볼링회가 뭔가 새로운 동네의 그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어주시는 에, 모임으로 계속 해주시기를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분위기, 성장하는 우리 에이피피 동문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부탁을 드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동문 여러분 다시 한번 학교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게 참고로 여성분 건데 남성분들도 그리고 오늘 일단 들어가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금 한돈으로 제작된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참으셨습니다. 요 시상 여자 부분 총점 사백육십삼 점입니다. 사백육십삼 점에 우리 박정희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오늘의 우승입니다. 총점 오백오 점에 우리 동국대 에이피피 볼링의 명예장이신 최원영 회장님께서 최종 우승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요? 어머, 웬일이야. 감사합니다.
사십육 점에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아. 자, 축하드립니다. 늦게나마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내놓지. 보통 이제 내놓지 저런 분들은. 보통 저런 분들은 내놓지.
전혜영 대표님 하겠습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추첨 일 등 송재영 부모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번 입히고 해야지.
자, 아니 좋은 건 다 사가셔. 아, 어떡해. 어떻게 진짜. 어?
어, 저도 오늘 그 내내 뭐 지루하지 않고 어, 재밌게 진행을 잘한 것 같고 또 푸짐한 상품 여러분들이 협찬해 주셔서 아, 더욱더 빛났던 것 같습니다. 건강하세요.